예, 동료 의원을 의원 여러분, 동료 의원을 자극하는 발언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노회찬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노 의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clears throat>
예, 노회찬 의원 발언해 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모두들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동료 의원을 자극하는 발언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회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clears throat>
예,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해 주세요. 조용해 주세요. 조용해 주세요. 같이 조용해 주세요. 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발언권을 얻었기 때문에 먼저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 민주노동당의 권영길 의원이 저 차디찬 화강암 위에서 여러 날을 단식 농성할 때 보여주신 관심과 그리고 격려에 대해서 제가 권영길 의원을 대신해서 여러 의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유감스럽게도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나라당에서 12월 6일 날 있었던 사태와 관련해서 폭력 운운하면서 윤리 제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11살 이후로 남을 때린 적이 없는데 그날 있었던 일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뺨을 때리고 등등의 전혀 존재하지 않은 사실을 날조하는 것을 보고 저는 탁 하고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는 그 발표가 생각이 났습니다. 예. 그 발표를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발표를 한 사람들은 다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지만은 그 핏줄은 여전히 지금도 흘러가고 있구나. 그 DNA는 여전히 여러 사람들 속에, 몸속에 남아있구나. 예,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정말 저는 그날 있었던 일들이 여러 언론사들에 의해서 필름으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법정에 가서 싸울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싸워가지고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하는 사람들의 버릇을 반드시 고쳐놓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 법사위원회 전체 회의실에 9명의 한나라당 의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의원들이 오늘 이번 정기국회 막바지에 본회의에서 법안을 지금 처리하고 있는데 불우한 의원 9명이 거기서 있습니다. 법사위원장도 이 자리에 있고 법사위원회 직무대행도 이 자리에 있고 법사위원들도 다 이 자리에 있는데 거기서 뭘 붙잡고 있습니까? 그들이 지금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미 역사의 심판대에서 사망 선고를 받은 국가보안법을 붙잡고 있는 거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통과된 법률이 54개입니다. 그중에 예산 부수 법률이 17개입니다. 37개의 법률이 예산 부수 법안이 아니에요. 무엇으로 변명을 하려고 그럽니까? 한나라당 저는 부탁드립니다. 국어사전에 보면은 정당의 뜻풀이를 하기를 정책과 이념이 같은 사람들이 권력 획득을 위해서 모인 정치 결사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나라당 과연 정책과 이념이 같은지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국가보안법과 같은 중요 사안을 온 국민이 다 한마디씩 한, 정부 모든 부처가 한마디씩 한 국가보안법에서 아직도 당론이 없습니까? 과연 그런 당이 당입니까? 그 당의 정체성은 과연 있는 것입니까? 당론이 없기 때문에 당론을 갖다가 낼 때까지 법사위원회를 기다려달라고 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 저는 수명이 다한 당에 계신 분들 이제 그만 역사의 뒷골목에서 배회하지 마십시오. 국가보안법은 이미 사망했습니다. 냄새나는 시체를 치우는 일만 남았습니다. 왜 시체를 붙들고 시체 옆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한마디만 제가 충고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무슨 간첩 얘기하고 이러는데 그렇게 해서 지지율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해서 오르지 않습니다. 예.
지금 한나라당 점점 점점 역사의 뒤안길로 가고 있습니다. 예. 계속 정치를 하려면은 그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 예. 물론 저는 5년 후에는 우리 국민들이 한나라당을 볼 수 없을 것이라 확신하는 사람입니다. 예. 전 이번 국가보험 처리와 관련해서 저는 생생한 목격자입니다. 유리할 때는 발언을 받아주고 재청을 물어주고 재청이 없으니까 기각당했다고 저희 의사일정 변경 동의안을 처리해놓고 다시 그것을 재개하고 재청이 있게 되자 그 다음에는 표결 처리하지 않고 도망간 사람이 누굽니까? 왜 그렇게 부끄러운 짓을 하십니까? 제발 광명을 찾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지금 자수하고 광명 찾아야 될 사람들은 간첩이 아니라 한나라당 의원들입니다. 예. 정상적인 법사위원회로 돌아오십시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의장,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민주노동당 노회찬 의원입니다. 저는 증권 관련 집단소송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에 대하여 반대 토론하고자 나왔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증권 관련 집단소송법은 1996년 12월에 법무부가 그 시안을 마련하여 98년 11월에 법안이 발의되어 5년의 논의 과정을 거쳤고 2003년 12월에 기업들에게 분식을 정리할 1년의 유예기간을 부여하고 2005년 1월 1일부터 시행하기로 여야는 물론 정부 및 재계와 합의한 법안입니다. 이 법률은 국회에 발의된 후 기업들 스스로 과거 분식을 정리할 충분한 시간적 여유가 있었고 또 과거의 분식을 정리할 유예기간도 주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본 개정안이 무엇보다도 이 기업의 투명성과 이를 통한 국가의 대외 신인도 상승이라는 증권 관련 집단소송제의 취지에 어긋나기 때문에 반대하고자 합니다. 아시다시피 증권 관련 집단소송법 제1조 목적은 이 법이 유가증권의 거래 과정에서 발생한 집단적인 피해를 효율적으로 구제하고 이를 통하여 기업의 경영 투명성을 높이기 위하여 증권 관련 집단소송에 관해서 민사소송법에 대한 특례를 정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고 했습니다. 결국 요약컨대 이 법은 무엇보다도 분식회계로 인한 피해자의 그 피해를 구제하기 위해서 기존의 개인적인 소송으로는 어렵기 때문에 집단소송의 대상으로 하였던 것이고, 동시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경영 투명성을 높임으로써 국가의 대외 신인도를 높이고자 하는 겁니다. 지금 이 법안의 주요 이 집단소송 대상인 증권 관련한 집단 이 소송을 2년간 유예하자는 지금 개정안이 올라와 있습니다. 따라서 이 개정안의 목적은 바로 피해의 구제를 이 분식회계로 인한 피해자들의 피해 구제를 2년간 유보하겠다는 것이고, 국가의 대외 신인도를 높이는 일을 2년간 보류하겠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개정안의 취지 자체가 원래 이 법이 제정된 목적의 그 취지에 정면으로 반하는 일입니다. 사실 지난 5년여의 기간 동안에 대부분의 기업들은 과거 이 부끄러운 분식 회계를 털 것은 다 털었습니다. 아직도 털지 못한 기업이 있다면 그 기업은 새로운 분식을 통해서 과거 분식을 갖다가 털지 못하는, 즉 그동안의 만성적인 적자에 허덕이던 불량 기업들입니다. 이 불량 기업들이 시장에서 퇴출된다고 해서 우리 국가 경제에 무슨 일이 발생합니까? 그리고 이 지금 개정안 대로 2년의 역분식 기회를 다시 준다고 할 때 지금 이 대상 기업들에서 앞으로 2년간 흑자가 나지 않는다면은 역분식 방법으로도 이 과거 분식을 갖다가 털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이 법의 실효성에 대해서도 우리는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법의 제한 취지가 원래 이 법의 제정 취지에 반하는 것이고 또 이 법 자체가 갖는 실효성에 대단히 의문시가 되고 있습니다. 게다가 이 법으로 인한 피해자는 또 누가 구제할 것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지금 이 법은 실질적인 방법으로 이 과거 분식을 해소하는 데 대해서 2년간 유예하자고 했습니다. 결국 그 방법은 역분식밖에 없고 그 역분식이라는 것은 결국에 허위 공시를 얘기합니다. 허위 공시를 통해 가지고 2년간 허위 공시를 하도록 합법화하자는 겁니다. 그렇다면은 그 허위 공시를 통해서 기업은 2년간이라는 시간을 벌지 모르지만은 그 허위 공시 때문에 그 허위 공시에 속아서 투자하는 투자자들의 그 손실은 과연 누가 또 구제할 것입니까? 저는 이 법안이 2003년 12월 23일 바로 이 자리에서 단 3명의 의원만이 반대한 가운데 참석한 모든 의원들의 찬성으로 통과된 속기록을 보았습니다. 지금 오늘 이 자리에도 계신 한나라당의 박근혜 대표, 김무성 사무총장님, 김원기 국회의장님, 제 바로 뒤에 있는 김덕규 부의장님, 그리고 열린우리당도 마찬가지입니다. 열린우리당 김부겸 수석, 원내수석 부대표, 다 찬성했습니다. 당시에 이 법은 현행법대로 1년의 유예기간만 주면은 충분하다고 얘기한 분이 지금 교육부총리로 있습니다. 근데 지금 어떤 새로운 사정이 생겼길래, 도대체 무엇이 변화하였길래 오늘에 와서 이 법을 다시 뜯어고쳐서 대외 신인도를 2년간 대외 신인도 추락을 갖다가 감수하는 이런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한단 말입니다. 지금 분식회계에 대해서 1조 8천억이라고 바로 얼마 전에 발표를 했습니다. 현대전자는 이를 근거로 은행에서 7,007억 원을 대출받고 유상증자를 통해 일반 투자자로부터 4조 3천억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런 와중에 현대전자의 당시 임원들은 이 중에서 436억을 비자금으로 빼돌려 마음대로 썼습니다. 이 과거 분식 때문에 은행이 떠안은 부실 채무는 1조 4,880억입니다. 이것은 또 공적 자금으로 해서 국민의 혈세로 다 메꿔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만든 비자금 중 상당 부분이 설날 전 명절 때 임직원들의 격려비로 쓰여진 반면 쓰여진과 동시에 17대 총선을 앞두고 비자금이 현금으로 대량 인출된 뒤 승용차 트렁크로 옮겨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과연 과거 분식 회계를 통해서 누가 이익을 보고 있는가? 그리고 누가 눈물을 흘렸는가? 결국 부도덕한 기업인과 극소수의 일부 부정직한 기업인들이, 정치인들이 이득을 보았고 많은 선량한 투자자들이 손해를 보았습니다. 이 일을 2년간 더 계속하시렵니까? 저는 이 16대 최악의 국회라는 16대 국회에서 그나마 마련한 이 개혁 법안이, 개혁 법률이 사상 최대의 물갈이를 했다는 제17대 국회에서 괴악으로 귀결되는 이 사태에 대해서 많은 국민들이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다는 말씀을 대신 전하면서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들 여러분들께서 16대 국회의 이 법을 제정할 당시의 정신으로 돌아가셔서 이 법을 부결시켜 주실 것을 간곡히 당부드리면서 반대 토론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 언론사들에 의해서 필름으로 다 남아있기 때문에 법정에 가서 싸울 것입니다. 마지막까지 싸워가지고 그런 얘기를 함부로 하는 사람들의 버릇을 반드시 고쳐놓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국회 법사위원회 전체 회의실에 9명의 한나라당 의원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모든 의원들이 오늘 이번 정기국회 막바지에 본회의에서 법안을 지금 처리하고 있는데 불우한 의원 9명이 거기서 있습니다. 법사위원장도 이 자리에 있고 법사위원회 직무대행도 이 자리에 있고 법사위원들도 다 이 자리에 있는데 거기서 뭘 붙잡고 있습니까? 그들이 지금 붙잡고 있는 것, 그것이 바로 이미 역사의 심판대에서 사망 선고를 받은 국가보안법을 붙잡고 있는 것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자리에서 통과된 법률이 54개입니다. 그중에 예산 부수 법률이 17개입니다. 37개의 법률이 예산 부수 법안이 아니에요.
무엇으로 변명을 할까? 그리고 유감스럽게도 한 말씀 드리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한나라당에서 12월 6일 날 있었던 사태와 관련해서 폭력 운운하면서 윤리 제소 얘기를 했습니다. 저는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11살 이후로 남을 때린 적이 없는데 그날 있었던 일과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뺨을 때리고 등등의 전혀 존재하지 않은 사실을 날조하는 것을 보고 저는 탁 하고 치니까 억하고 죽었다는 그 발표가 생각이 났습니다. 예. 그 발표를 한 사람들은 어떻게 됐습니까? 그 발표를 한 사람들은 다 역사의 무대에서 사라졌지만은 그 핏줄은 여전히 지금도 흘러가고 있구나. 그 DNA는 여전히 여러 사람들 속에, 몸속에 남아있구나. 예, 저는 그걸 느꼈습니다. 정말 저는 그날 있었던 일들이
예, 동료 의원을 의원 여러분, 동료 의원을 자극하는 발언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노회찬 의원 나오셔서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노 의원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clears throat>
예, 노회찬 의원 발언해 주세요. 조용히 하세요. 모두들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동료 의원을 자극하는 발언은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국회 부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clears throat>
예, 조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용해 주세요. 조용해 주세요. 조용해 주세요. 같이 조용해 주세요. 예, 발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발언권을 얻었기 때문에 먼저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들께 얼마 전에 민주노동당의 권영길 의원이 저 차디찬 화강암 위에서 여러 날을 단식 농성할 때 보여주신 관심과 그리고 격려에 대해서 제가 권영길 의원을 대신해서 여러 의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왜 그럽니까? 한나라당 저는 부탁드립니다. 국어사전에 보면은 정당의 뜻풀이를 하기를 정책과 이념이 같은 사람들이 권력 획득을 위해서 모인 정치 결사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나라당 과연 정책과 이념이 같은지 저는 의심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국가보안법과 같은 중요 사안을 온 국민이 다 한마디씩 한 정부 모든 부처가 한마디씩 한 국가보안법에서 아직도 당론이 없습니까? 과연 그런 당이 당입니까? 그 당의 정체성은 과연 있는 것입니까? 당론이 없기 때문에 당론을 갖다가 낼 때까지 법사위원회를 기다려달라고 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예. 저는 수명이 다한 당에 계신 분들 이제 그만 역사의 뒷골목에서 배회하지 마십시오. 국가보안법은 이미 사망했습니다. 냄새나는 시체를 치우는 일만 남았습니다. 왜 시체를 붙들고 시체 옆에서 뭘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한마디만 제가